네, 저희 작은 정원인데요. 꽃이 이제 버들 마편초 꽃도 이쁘게 폈고, 어, 쑥갓꽃이라고 부르는데 모르겠어요. 그리고 야, 얘가 한 십 년 만에 올해 어떻게 냉해를 안 입어가지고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. 포포나무라고 하는데요. 야, 열매가 많이 열렸는데 떨어지지만 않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현재는 이렇게 열매들이 맺혀 있습니다. 우리 감도 많이 열렸는데 얘는 다 떨어집니다. 다 떨어지고 하나하나 남으면 잘 큽니다. 어, 아무튼 한 십 년 만에 열리는 포포나무 열매, 올해 맛을 좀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